Do here is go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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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
안녕하세요. 훈스 게임의 어설픈 언박싱. 이번에는 메트로이드 <clears throat> 디로이드인가? 그거 하여튼 메트로이드 이번에 신작 나온 거 한정판 구매했거든요. 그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스부터 뜯고 시작하겠습니다. 이거는 제가 아미보나 이런 거 구매한 지 하진 않았고요. 그냥 한정판 이렇게 조그만 구매했거든요. 한번 보겠습니다. 쫙 열면은 뭐가 묵직합니다. 이렇게 정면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보면은 이런 식으로 딱 되어 있습니다. 한정판 괜찮은 것 같아요. 한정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옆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, 반대편도 똑같이 이렇게 똑같이 되어 있고, 바코드 있고요. 그림이 딱 연결되어 있습니다. 옆쪽하고 딱 열면은 오, 이렇게 딱 되는데요. 야, 이거 스틸 케이스. 오, 스틸 케이스 멋집니다. 스틸 케이스 잘 산 것 같아요. 아, 빨리 해보고 싶다. 이것도 일단 방송으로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건 뭐지? 메트로이드 뭐가 들어있는데 책자 같은 건가? 오, 자, 메트로이드 잘 모르거든요. 와, 근데 여기 반짝반짝한 게, 야, 이렇게, 야, 이렇게 시리즈, 이렇게 시리즈 그건가, 표지인가 같은 건가 뭐예요? 제가 요 게임보이 메트로이드 게임보이로 나온 건가? 표지 같은 거 맞는 것 같아요. 확실히 잘 모르겠는데, 저 메트로이드는 이게 <coughs> 처음 해보는 거, 죄송합니다. 처음 해보는 거거든요. 이게 와, 괜찮다. 오, 이렇게 괜찮습니다. 오, 이거 마음에 드네. 한정판 마음에 듭니다. 그리고 놓고요.
이렇게 딱 넣고 이제 게임 서포트가 열려 있고요. 제가 딱 넣으면은 안에 아트 북, 와, 아트 북도 상당히 두껍습니다. 와, 와우, 보이십니까? 메트로이드, 와우, 와우, 메트로이드, 와우. 이걸 대충 훑어볼게요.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, 앞에는, 뒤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앞쪽에는 메트로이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메트로이드 아트 북이라고 되어 있고요. 대충 훑어보겠습니다. 제가 이걸 다 보여드리기는 책자가 너무 두꺼워요. 근데 괜찮습니다. 이거 지금도 구할 수 있으면 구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거는 와, 상당히 괜찮네. 이게 와, 오, 마음에 든다. 오. 아, 메트로이드, 역대 메트로이드 설명되어 있고 아트 되어 있고요. 그런 것 같아요. 와우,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마음에 듭니다. 마음에 듭니다. 한정판 마음에 들어요. 자, 또 그래 10만원도 안 하는데 98,000원짜리 치고는, 이런 식으로 차라리 98,000원 이런 식으로 한정판이 나오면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. 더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게 상당히 괜찮은데. 자, 이제 그러니까 그리고 요 메트로이드 드레드, 메트로이드 드레드 이거 게임을 한번 볼게요. 마지막으로. 짜란, 여기 나왔습니다.
보시면 한국 카트리지일까요? 확인해 봅시다. 안에도 이렇게 딱 되어 있고, 팩은 일본 팩입니다. 일본 팩. 한국은 안 돼 있네요. 뭐 유럽판 뭐 팩이라 갖고 이게 막 팩에 표시돼 있고 막 이러진 않아서 그럼 다행이긴 합니다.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빠르게 빠르게 또 이렇게 열어봤는데요. 이건 제가 방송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 아미보도 사면 좋은데 제가 아미보는 손을 안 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아미보는 안 샀고, 한정판 98,000인가 했거든요. 이 가격이 지금 또 올라갈 것 같아요. 이거는 상당히 <clears throat> 게임 하나 새로 구해가지고 그래서 여기 해놔야 되겠습니다. 구해가지고 해놨고, 그래서 보관을 해보든지 아니면 그냥 보관하든지 하겠습니다. 어쨌든 메트로이드 요거는 제가 시리즈를 처음 해보는 거거든요. 처음 사보는 거고 처음 해보는 거거든요. 이때까지 메트로이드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요번에 보니까 재밌어 보여가지고 한번 샀는데 요것도 방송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뭐 지금 당장 하는 건 아니고 지금 젤다를 해야 되니까 젤다를 끝나고 나면 요걸 해보든지 뭐 그러겠습니다. 그렇게 하고, 젤다 요번에 야숨 그게 나와 있더라고요. 시즌 패스하고 다 포함된 게 나와 있더라고요. 그 DLC하고. 그래서 그거를 새로 구매하긴 했는데 그거 오면 그것도 뭐 방송에서 라이브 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언박싱 찍긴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, 저는 어설픈 언박싱은 이렇게 또 물러가겠습니다. 이거 상당히 괜찮습니다. 근데 98,000원 치고 내용품들이 다 마음에 들어요. 뭐 퀄리티, 내용품이 많아서 그런 게 아니라 퀄리티가 이거 스틸 케이스도 퀄리티가 괜찮고요. 그리고 요 카드 같은 거 주는 거, 요것도 사진, 이 역대 시리즈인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시리즈별로 있던 커버 사진들도 괜찮고, 아트북도 상당히, 아트북이 거의 한 아트북만 따로 팔아도 한 3만원대 해서 팔아도 될 것 같은 그런 퀄리티인 것 같거든요. 질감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98,000이면 진짜 상당히 혜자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하여튼 그래서 생각이 들었습니다. 어쨌든 그렇고요. 그러면 저는 이만 또 물러가 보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. 그럼 저는 또 라이브나 다른 또 사는 거 있으면 그거 보여드리는 걸로 돌아오겠습니다. 들어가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